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메비우스 특전대는 한때 우리 황제 발레리안 맹스크와 협력하기도 했다. 하지만 이제 혼종을 만들어 자치령을 말살하려 하고 있어. 여기서 찾은 발리우스라는 전쟁기계를 사용하면 혼종을 파괴할 수 있다. 하지만 먼저 부품을 구해야 한다. 나를 돕는 게 좋을 거야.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안 좋은. 에이, 깜짝이야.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후방 지원 대기 중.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뭔 일 있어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인기 가동. 공짜 베스핀 가스 마음에 들어?
건설로봇 준비 완료.
<laughs> 그래, 다들 그렇지.
후방 지원 대기 중.
우리의 목표가 같아서 다행이야.
광물이 부족합니다.
뭔 일 있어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에이, 깜짝이야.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레이저 천공기 가동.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에이, 깜짝이야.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이런 테란이 적이네.
광물이 부족합니다.
정말 싫다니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마음대로 하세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메비우스의 승리가 임박했다. 어서 가라! 가!
적의 공격이 시작될 것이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전투투와 배치 준비 완료.
예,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 기지가 광물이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 녀석의 이름은 아포칼리스크라고 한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그럼 잘 지켜봐라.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가자. 안 좋은 일인가요? 예, 알았다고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계속하세요. 아이씨고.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 건설로봇 준비 완료.
낙하기를 보낼게.
예, 알았다고요.
그 안에 든 게 마음에 들 거야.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깜짝이야. 예, 대장님. 건설로봇 준비 완료.
중간 지점을 통과했다. 발리우스가 완성되어 가고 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음, 예, 대장님. 마음대로 하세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내 구조물에 더 많은 감염이 필요해 보이는.
예. 마음대로 하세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업그레이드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필요한 제작 재료가 모두 모였다. 협력해준 것에 감사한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사전 진단을 수행한다. 금방 끝날 거다.
적들이 바로 우리를 공격할 것 같군.
예, 아. 계속하세요.
잠시 네 구조물 좀 같이 써도 되겠지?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알았다고요. 후방 지원 대기 중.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예.
광물이 부족합니다. 연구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에이. 그렇게 하죠.
여기는 데이비스 장군이다.
동맹이
발리우스가 목표를 향해 가고 있다.
계속하세요.
뫼비우스 특전대 같은 자들은 본 적이 없다. 우리가 놈들의 설비를 이렇게 박살냈는데 아직도 연구 결과를 되찾으려 하다니. 연구 지역을 가로질러 달리는 열차에서 놈들을 찾을 수 있을 것이다. 한 놈도 살려두지 마라.
건설로봇 준비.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안 좋은 일인가요? 시키면 해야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네.
업그레이드 완료.
아, 예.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전투 투하가 중
수용소가 붕괴됐다. 혼종을 향해 사격 개시!
좋아. 특급 배달이 하나 가는 중이야.
모두 다 굴복하리라.
건설로봇 준비 완료.
죽어라.
네네. 예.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메비우스의 열차가 부서지고 불타는 모습을 보면 왠지 모르게 만족스러운 기분이 든다니까. 필요한 게 있나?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적이 우리의 방어를 시험하고 싶어하는 것 같군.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뭔 일 있어요? 네. 예, 예.
곧 업그레이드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승리에는 대가가 따른다, 사령관. 발리우스를 손봐야 하겠다.
아, 은폐 유닛이라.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주 영리하고. 탐지를 개시해라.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전투에서 발리우스가 심각한 피해를 입었다. 부품이 더 필요할 것 같군.
무슨 일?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부속 건물 완성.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에이, 깜짝이야.
광물이 부족합니다.
안 좋은 일인가요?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안 되겠는데요. 막혔어요.
업그레이드 완료.
후방 지원 대기.
업그레이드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발리우스의 부품을 절반 정도 모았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
전투투와 배치 준비 완료.
뭔 일 있어요? 에이, 깜짝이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특급 배달 하나 보낼게. 자, 낙하기가 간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안 좋은 일인가요? 에이, 깜짝이야.
업그레이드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적이 우리 기지에 눈독을 들이고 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물이 부족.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업그레이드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감염의 힘은 강력하다.
시키면 해야죠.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두 번째 열차가 접근하는 것을 감지했다.
일인가요?
저 열차의 탑승객을 모두 제거해야 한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받고 있습니다.
라자.
자, 내 자랑스러운 작품이다.
예, 대장님. 건설로봇 준비 완료.
<laughs>
광물이 부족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아주 효과적으로 작전을 수행하는군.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제 부품이 다 모였다. 전투 시스템이 가동되었다. 안전검사가 아직 진행 중이니 조금만 기다려라.
탐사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
업그레이드 광물이
열차를 공격할 수 있는 기회가 사라지고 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정말이지 극도로 만족스러운 경험이었다.
있겠는데요.
출격 준비 완료.
여긴 못
혼종의 수용소로 접근하겠다.
있는데요.
적이 우리 기지를 공격해 오고 있다고, 친구.
수신 중입니다, 본부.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투투와가 준비되었습니다.
건설로봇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특급 배달 간다.
명령을 주십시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좋습니다. 시작합니다. 알겠습니다, 사령부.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수신 중입니다, 본부.
수용소를 파괴했다. 혼종 목표 확인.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혼종은 죽었지만 발리우스도 하마터면 파괴될 뻔했다. 잠시 수리할 시간이 필요하다.
뭔 일 있어요?
탐사 준비 완료.
네네.
지원 바란다.
감염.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투가 힘들었던 탓에 발리우스의 부품이 필요하다.
네. 건설로봇 준비.
광물이 부족합니다.
발리우스가 절반 정도 준비되었다. 계속해라.
수신 중입니다.
뭔 일 있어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지원 바란다.
여긴 못 지켰는데요.
적이 우리 기지를 접근하고 있어. 알아둬야 할 것 같아서 말이야.
골리앗 가도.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마음대로 하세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야! 에이, 깜짝이야. 여긴 못 지켰는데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집중광선 준비 완료.
여긴 못 지켰는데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긴 못 지켰는데요.
명령
에이, 깜짝이야.
기지가 광물이 부족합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렉산더가 다시 태어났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지원 바란다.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물이 부족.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잘 봐라. 부품이 모여 출격 준비가 끝났다. 발리우스를 출격시키기 위한 최종 준비에 돌입했다. 조만간 전장에서 만나자.
에이, 깜짝이야. 예, 예.
골리앗 가도.
수신 중입니다.
네, 무슨 일이죠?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후방 지원 대기 중.
잠시 네 구조물 좀 같이 써도 되겠지?
기지가 공격받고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건 난처하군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주십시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긴 못 지켰는데요. 여긴 못 지켰는데요.
광물이 부족.
여긴 못 지켰는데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주십시오.
혼종 수용소를 식별했다. 발리우스가 간다.
지원 바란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지금껏 준비해온 나의 새로운 작품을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지원 바란다.
소개하지. 즐길 준비가 되었게.
뭔 일 있어요?
<laughs>
네, 네, 계속하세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네, 뭔 일 있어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긴 못 지켰는데요. 여긴 못 지켰는데요. 여긴 못 지켰는데요. 계속하세요. 네.
나쁜 녀석들이 우리 기지 쪽으로 오고 있어.
막혔어요. 예.
화면 잡혔습니다. 출동이다. 좋습니다.
광물 기지가 공격.
수용소가 파괴되었다. 혼종의 공격을 집중해라.
놀란
모두 다 굴복하리라.
안 되겠는데요. 막혔어요.
고통을 받아들이고 승리를 쟁취하는 것. 그게 내가 해야 할 일이다.